안녕하세요. 펜트하우스의 진심인 남자 리뷰아재입니다. 드디어 공개된 퀸수련의 부활. 시즌1 종료 후부터 망상 좀 떨쳐내라는 소리 속에도 끝까지 퀸수련은 살아있다고 주장한 보람이 마음속 깊은 곳에서 뿜어져 나오네요. 물론 나비 문신이 물에 너무 잘 씻겨나가고 갑자기 가발이 툭 떨어져 놀라긴 했지만 그녀의 귀환을 알리는 연출로 충분히 매력이 있었습니다. 오늘 9회는 중요한 두 가지의 주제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역시나 퀸수련의 부활이었고 두 번째는 바로 천서진의 갱생입니다. 오늘 9회에서 참 딜레마에 빠졌던 주제였는데요. 분명 천서진은 시즌1부터 시즌2 초반에 이르기까지 반박할 수 없는 최고의 악녀였죠. 심수련을 농락하면서 주단태와 외도를 즐기고 민설아를 창고에 가두어 괴롭히고 또한 민설아가 추락 당시 앞장서서 뒷수습도 했었죠. 그런데 저번 주부터 살살 세탁기를 돌리기 시작하더니 결국 오늘은 건조기까지 돌리기 시작하네요. 시즌1 하은별에게 했던 엇나간 모성이 온데간데 없어지며 생겨난 희생정신과 청하재단 이사진들의 말을 시작으로 완성된 뒤늦게 깨달은 아버지의 사랑, 그리고 마지막 하얀 웨딩드레스를 입고 눈물을 흘리며 사실 하윤철을 진심으로 사랑했었다는 고백. 특히 이 순백의 웨딩드레스가 역시나 앞으로 그녀가 백화를 할 것이란 복선이겠죠. 그 누구에게도 사랑받지 못했던 사람이었기에 더 사랑받고 인정받기 위해 발버둥 쳤던 천서진. 하지만 사실 하윤철에게도 아버지에게도 사랑받고 있었고 천명수를 생각하며 흘린 눈물과 하윤철을 생각하는 눈물로 그녀의 백화가 시작되는 듯 보였습니다. 저번 뇌피셜 영상에서 저는 감히 시즌3의 주 대립구도로 심천호 연합대 주단태의 끝장 승부라는 예상을 했었죠. 그때 많은 분들이 우려 섞인 말씀들로 그게 가능하냐는 지적을 많이 주셨는데 사실 저도 그 부분이 제일 신경 쓰이긴 했습니다. 지금까지 심수련과 오윤희에게 한 짓이 있는데 자존심이 하늘을 찌르는 천서진이 과연 오윤희에게 손을 내밀까 하는 의문 말이죠. 그런데 웬걸 결국 예고편에서 천서진은 오윤희에게 연합을 암시하는 손을 내밀었고 그래서 저번 주부터 그렇게 세탁기를 시계 돌렸구나 싶더군요. 연합을 위한 최소한의 밑그림으로 천서진의 반성과 후회, 갱생의 시작을 보여준 거죠. 하지만 아직까지 오윤희는 베로나 사건의 찐범을 하은별로 보고 있는 상황. 심천호 연합의 완성은 찐범이 주단태인 것이 밝혀진 후 가능해지겠죠. 그리고 결국 심천호 연합의 밑그림은 베로나 사건의 찐범이 주단태가 확실하다는 방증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아마도 심천호 연합의 실마리가 더욱 단단해진다면 결국 민설아의 추락 또한 다시 한번 반전을 보여줄 가능성이 생긴다고 봅니다. 물론 천서진, 오윤희, 심수련 세 사람이 서로 물고 물리는 악연의 고리 한가운데 있긴 하지만 만약 제일 중요한 베로나와 민설아 사건의 찐범이 주단태가 된다면 용서와 화합의 연합이 아니라 적의 적은 동지다라는 개념의 연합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펜트하우스의 기획 의도만 봐도 자식을 지키기 위해 악녀가 될 수밖에 없었던 여자들의 연대와 복수를 그린다고 했으니 제가 예상했던 시즌3의 심천호 연합은 꼭 등장하리라 예상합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방금 저는 심천호 연합의 밑그림이 주단태가 베로나를 보낸 찐범이라는 사실의 방증이라고 했는데요. 역시나 오늘 그것을 예상하는 장면도 등장했죠. 일단 하은별의 기억이 서서히 돌아오며 자신이 베로나에게 1차 타격을 주어 밀어버린 것까진 기억해냈습니다. 그러나 아직 마지막 타격이 주단태라는 확실한 증거는 공개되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베로나의 병실로 찾아가 호흡기를 뗀 것이 주단태라는 것은 공개되었죠. 자, 그럼 생각해보죠. 과연 주단태는 왜 베로나의 호흡기를 뗀 것일까요? 결국 이건 또한 주단태가 베로나에게 2차 가격을 했다는 방증이죠. 만약 하은별을 찐범으로 만들어 천서진을 압박할 요량이었다면 6회 이후 나왔던 여러 예상 중 하나였던 것처럼 차라리 베로나를 빼돌리는 게 더 확실하죠. 베로나가 깨어나서 하은별이 밀었다 증언한다면 그것만큼 확실한 증거가 없을 테니까요. 하지만 주단태는 베로나를 빼돌리려 한 것이 아닌 호흡기를 뗀 쪽이었습니다. 결국 막타를 친 것이 주단태이고 베로나가 깨어나면 안 되기에 호흡기를 뗀 것이죠. 그리고 주단태는 이것 말고도 하나의 모습을 더 보여줬습니다. 바로 미국으로 떠나려던 하윤철을 경찰에 신고한 것이죠. 그리고 하윤철은 공항으로 가던 중 경찰에게 베로나 사건의 용의자로 체포가 됩니다. 주단태가 하윤철을 엮어버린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윤철과 하은별이 도망쳐버린다면 더 이상 가지고 있는 목걸이가 천서진에게 큰 무기가 될 수 없죠. 그렇게 일단 하윤철을 위증을 사주한 사람으로 잡아놓고 천서진을 더욱 압박하겠죠. 만약 주단태가 오늘 하윤철과 심하게 싸운 장면 뒤에 손에 묻은 하윤철의 피까지 목걸이에 묻힌다면 이것은 아주 완벽한 증거가 되겠죠. 그런데 목걸이를 이용해 찐범을 만든다. 뭔가 쎄하지 않으신가요? 진짜 제 예상대로 일이 진행된다면 완벽한 평행이론, 결국 심수련이 발견한 목걸이에 의해 찐범으로 확인된 오윤희도 주단태가 넣어둔 목걸이에 의해 누명을 썼을 가능성이 완성된다. 유일하게 민설아의 편이 돼주려던 오윤희, 베로나의 편이 돼주기로 했던 하윤철, 그리고 목걸이, 오윤희도 주단태에 의해 찐범으로 만들어졌다. 심천호의 밑그림과 함께 등장하는 모든 사건의 흑막엔 주단태가 있다는 밑그림. 오늘 9회의 이 두 개의 밑그림은 결국 시즌3를 위한 빌드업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이야기를 해볼까요? 그럼 주단태 그놈의 새끼가 결국 모든 것의 흑막이면 호흡기를 뗀 베로나도 민설아처럼 결국 삼도천을 건넌 게 맞는 것이냐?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맨 처음 베로나가 그런 일을 당했을 때 많은 분들이 예상했던 것이 바로 인과응보였죠. 오윤희가 민설아를 보냈기에 그대로 돌려받는 것이라고요. 하지만 만약 오윤희가 진짜 민설아를 보낸 찐범이 아니고 주단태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라면 그 인과응보의 규칙 또한 깨지겠죠. 그냥 단순하게 표현하자면 심수련과 오윤희 두 명 다 주단태 그 나쁜 새끼에게 딸을 잃은 사람이 되는 거죠. 그렇기에 꼭 베로나가 민설아와 같은 마지막을 맞진 않았을 듯 싶은데요. 저는 베로나를 구한 것이 심수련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처음 예상은 로건이 구한 게 아닐까라는 리뷰를 만들었죠. 그런데 왠지 시즌1과 2에 등장한 두 가지 상황이 베로나를 구한 것이 심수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게 했습니다. 첫 번째는 베로나의 상황과 똑같던 혜인이의 상황이죠.
주단태에 의해 중환자실에서 끝을 볼 뻔했던 혜인이 다행스럽게 윤태주에 의해 목숨을 건졌죠. 심수련과 윤태주의 공조, 시즌1 꽤 이른 회차에 떠난 윤태주, 그리고 그 누구보다 많은 사람들이 윤태주의 부활만은 확실하다고 했었죠. 육교에서 떨어진 것 말고는 아무것도 증명된 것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생각해봤습니다. 만약 윤태주가 진짜 기가 막힌 타이밍에 등장한다면 그게 언제일까 말이죠. 만약 시즌1에서 혜인이를 살렸던 심수련과 윤태주의 공조가 시즌2에서 베로나를 살린 모습의 평행 이론이라면 윤태주의 부활 시기로 진짜 최고의 타이밍 아닐까요? 로건리는 오윤희에게 나애교를 찾으라고 지시하면서 얼마 전 공항으로 입국한 그녀의 정보를 입수했다고 했죠. 하지만 나애교는 주단태에게 아침 비행기로 들어오자마자 헤라팰리스로 왔다고 했습니다. 시간의 차이가 생기죠. 그 시간 동안 심수련은 과연 무엇을 했을까요? 많은 분들이 제가 나애교와 심수련이 시즌1에서 이미 바뀌었고 어떤 이유를 통해 나애교가 심수련 대신 죽었을 거다 했을 때 그럼 도대체 왜 로건리는 그걸 모르는 거냐 질문들을 하셨습니다. 제 예상은 이렇습니다. 심수련과 나애교는 헤라팰리스 1층 혹은 엘리베이터 안에서 서로 옷을 바꿔 입습니다. 급한 상황이라 액세서리까진 바꿔 끼지 못했지만 가방은 바꿔 들었겠죠. 그래서 나애교가 심수련 대신 떠났을 때 그녀의 가방 안에는 오윤희의 사진이 나온 거죠. 가방은 심수련께 맞으니까요. 이때 심수련은 아마도 헤라팰리스 어딘가에 숨어 있었겠죠. 나애교가 나오면 가방을 다시 받아야 할 테니까요. 하지만 나애교는 나오지 못했죠. 주단태에게 당했으니까요. 자, 주단태는 심수련을 해치웠다 생각하고 바로 나애교에게 연락을 합니다. 심수련을 해치웠으니 너는 당분간 나가 있어라. 당연히 그 연락을 받은 사람은 나애교의 가방을 들고 있던 심수련. 심수련은 깜짝 놀랐겠죠. 아, 이놈의 새끼가 날 해치려고 수작을 부린 것이었구나. 심수련은 또 생각합니다. 나애교에겐 진짜 진짜 미안하지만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된 것이죠. 나와 똑같이 생겼고 주단태의 신뢰를 100% 받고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기회. 그래서 주단태의 턱밑까지 들어가 복수할 수 있는 기회. 가방 안에 신분증도 들어있을 테니 신분을 바꾸긴 딱이죠. 하지만 한 가지, 얼굴이 똑같다고 그 사람이 될 순 없는 법. 나애교를 잘 아는 사람이 필요했을 겁니다. 주단태와 나애교를 아주 오랫동안 봐왔으며 그들의 속사정까지 속속들이 알고 있는 사람, 윤태주. 진짜 완벽한 부활의 타이밍 아닐까요? 윤태주는 바로 심수련의 조력자로 부활한 것이죠. 그리고 완벽하게 주단태를 속이기 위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져야 했을 테고, 그렇게 로건리가 나조차 믿지 말아요 라고 했던 말대로 로건리조차 모르게 사라진 것이겠죠. 주단태가 로건리를 예의주시하고 있을 수도 있을 테니 말이죠. 그렇게 심수련은 윤태주와 태국으로 떠난 뒤 2년 동안 윤태주에게 나애교가 되는 법을 배운 거죠. 이런 스토리라면 심수련이 100%에 가깝게 나애교를 흉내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단태가 오늘 얘기했던 것처럼 그렇게 들어오라고 했는데도 안 들어온 이유도 설명되죠. 그리고 심수련은 어느 정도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됐을 때 윤태주를 먼저 한국으로 보내 사전조사를 시킵니다. 주단태가 뭘 원하는지 뭘 하려고 하는지 말이죠. 그 과정에서 주단태가 베로나를 해치려고 하는 정황을 알게 되고 시즌1 주혜인을 주단태에게 구했던 것처럼 시즌2에선 베로나를 구한 게 아닐까요?
심수련은 말 그대로 2년간 태국에 나가 있었죠. 그런데 오늘 그녀는 주단태의 핵심 사업인 주단태 발리지를 정확하게 찝어서 대가로 요구했습니다. 사전에 충분한 정보가 마련되어 있다는 거죠. 그렇기에 조력자의 존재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 어떻게 리뷰아재의 추리가 나름 설득력이 있나요? 아시다시피 어디까지나 저의 주관적 예상이니 늘 그렇듯 재미로만 즐겨주시고 혹시 설득력이 느껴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며 리뷰아재는 내일 10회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